안녕하세요, 툴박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박대리입니다. 하다하다 300km를 넘어 광주까지 왔습니다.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전라도 광주입니다. 오늘 촬영할 대리점은 광주 한국 TNA입니다. Let's go! 응? 여기 사이니지가 참 재밌네요. 저희 땡땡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한국 TNA. Let's go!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국티엔에이 정희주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툴박스 박대리입니다.
아, 네.
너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정은빈 주임이라고 합니다.
정은 주인님이요?
주임님.
임님. 뭔 개소리야! 여기가 한국 TNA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3M 안전 쪽 대리점 한국 TNA라고 합니다.
네네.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1층에 이제 사무실이 위치가 있는데 관리부 직원들하고 영업부 직원들하고 한 공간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두 분이 저희 관리직 업무를 담당하시는 직원들이고요. 그리고 방금 정은빈 주임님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쪽 마케터랑 유통을 담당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를 담당하고 있는 직원입니다. 네.
저기가 정주임님 자리라고요? 매출이 지금 얼마인가요?
네?
아, 매출은 기밀인가요?
기밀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는 다 벽을 보고 일을 하고 있어요.
왜 벽을 보고?
벽을 보고 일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회의가 필요할 때 바로 의자만 돌려서 다 얼굴을 보고 회의를 할 수 있게끔.
네네. 네네. 꾸러기 수비대 느낌이에요. 앞에 있다가 변신 합체 딱 이렇게.
<laughs> 네. 네.
그럼 또 다른 곳을 또 보여주실 곳이?
창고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저한테 허락을. 부장님, 주임님, 한국 TNA를 둘러보다 보니까 저는 좀 독특한 사이니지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거든요. 바주카, 때론 강력하게 바바리안인 거야.
네.
바바리안, 베이비, 저건 다 누구 아이디어예요?
정은빈 주임의 아이디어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제가 영어를 좀 잘해가지고.
제품 무게 하나당 네, 10kg 이상이 되면은 아래로 내려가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2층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정주임님 5개를 들 수 있으면 가볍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개만 들까요?
4개요? 5개로 하지 않았나요?
하나, 둘, 셋! 자.
오!
이거는 귀마개 제품들, 그 리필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진 마스크류.
방진 마스크.
네, 8922라든지 8822라든지 그런 제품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안쪽은 계속 들어가면은
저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 보수 제품들.
주임님 여기 약간 영화 세트장 느낌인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3M 보안경 쪽 가벼운 제품들이 여기 쫙 위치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1층.
네, 1층 창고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품이 지금 좀 많이 쌓여 있는데 돌 제품들 위주로 지금 제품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 박대리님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오, 씨!
50kg?
20kg도 안 나갈 겁니다.
20도 안 나간다.
네.
근데 왜 이렇게 무겁지?
<laughs> 큐비트론 5인치 절단석입니다.
체감이 50kg였는데 이거 지금.
원래 한 3개는 들으셔야 되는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테이프 종류가 좀 많은데요. 마스킹 테이프류, 그리고 커버링 테이프류, 그런 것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도 빼빠류, 그리고 광택제가 컴파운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다른 대리점에서 꽤 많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들이 초반에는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아, 입사하셨을 때 어땠어요?
힘들었죠. 눈물이 나네요. 그때 생각하면.
눈물 많이 났어요. 지금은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이제 이쪽에는 저희가 위쪽에 안전 쪽 제품들이 많이 내려와 있는데, 위쪽에 공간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제품을 팔레트화 시켜가지고 1층에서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보시는 제품들이 이제 아까 테이프 전보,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보시면, 현장 안에서 보시면 여기는 테이프 커팅을 하는 장소이고요. 이 기계가 그 테이프를 커팅하는 장비입니다. 이 테이프 커팅 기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프가 자동으로 커팅이 되는 제품입니다. 소개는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회의실로 올라가시죠.
부장님, 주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TNA에서 13년차 근무하고 있는 정희진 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 TNA에서 일하고 있는 이제 곧 2년차 되는 정은빈 주임이라고 합니다.
하시는 업무는 어떤 업무를 하세요?
영업하는 거는 기존 업체들 위주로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규 업체 영업이 필요하면은 주로 콜로 이제 전화로 약속을 잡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주임님의 업무는 어떤 업무예요?
저는 이제 온라인 쪽 업무를 제가 전체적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팔리면은 이제 전산 관리도 하고 송장 띄어서 붙이고 전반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상태 제작이라든지 아니면 촬영도 직접 하시고 기획 by 정주임, 촬영 by 정주임, 제작 by 정주임.
아, 그것도 제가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아, 그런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한국 TNA는 좀 어떤 대리점인가요?
멀티 대리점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 산업 안전용 안전제품, 테이프 연마제, 자동차 보수 제품, 이 네 가지를 다 취급을 다 같이 하고 있어요. 여러 개 그 제품을 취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많은 제품의 재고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 원할 때 고객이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테이프를 절단해주는 장비도 보여주셨는데 26개 대리점에서 그런 장비를 보유하거나 그렇게 절단을 해주는 데는 좀 극히 드문 건가요?
네. 네. 커팅이라든지 제품 타발이라든지 그런 거 하고 있는 데는 몇 군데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광주에는 이 3M 대리점이 T&A만 원래 있었나요?
산업안전용품 쪽에서는 저희만 있고요.
그러면은 한국 T&A의 주력 판매 제품은 어떤 것들일까요?
잘 나가는 제품은 안전 쪽 매출이 가장 크고 나머지 테이프, 연마제 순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제품들이 오늘 이 앞에 있는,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방진 마스크 895라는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게, 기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접는다든지 이런 성형이 좀 힘들었었는데, 이 제품은 최근 트렌드에 맞게끔 세로 접이식으로 제품이 개발이 됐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face seam이 덧대어져 있어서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착용을 하고 난 다음에는 마스크 스트랩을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왜 종류가 네 가지나 있는 거죠?
방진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2급, 1급, 특급 그렇게 있는데, 사람의 얼굴 형태가 좀 다르기도 하고 사용처가 조금씩은 다 다르기 때문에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과 좀 다르게 앞에 이 쇠 노즈 클립이 있는데, 이 제품은 노즈 클립이 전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코 클립을 수정을 안 하고도 얼굴에 잘 밀착이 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요즘 최근에 좀 많이 나가고 있는 제품입니다.
부장님, 그럼 저 테이프는 뭐예요?
지금 이 테이프는 가장 최근에 출시한 그 아크릴 폼 테이프인데, 제품 이름은 5611 시리즈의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VHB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VHB는 Very High Bond라는 그런 약자를 가지고 있는데, 그 3M에서도 가장 높은 상위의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점탄성 테이프라 해가지고 아크릴 소재 점탄성 테이프인데, 테이프가 좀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드는 형상이 다시 유지가 되는 그런, 네, 얼뜻 보기에는 껌 같기도 하죠.
이게 테이프라고요? 테이프에 점탄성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점탄성이 있어야 되는, 이게 늘어났었을 때 다시 형상이 가고 복원이 안 되면 테이프의 기능이 잃어버리는 거죠. 아무래도 늘어나 버리면 피착면에 제대로 안 붙기 때문에 점탄성이 있어야 좋은 테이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막 당겨도 괜찮나요?
조금만 당겨 주십시오.
네.
<laughs>
<laughs> 한국 TNA에서 임직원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실생활을 할 때 보안경을 좀 애용을 하고 있고요. 워낙 이제 스포츠하게 나오는 제품도 많이 있다 보니까 저희 뭐 골프를 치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그럴 때 보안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AP400 시리즈 제품이 있는데 제가 골프를 칠 때 한 번씩 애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주임님은 자주 쓰는 제품이 있으세요?
저는 이제 주말에 가끔씩 라이딩을 하거든요.
네.
자전거를 타러 나가는데 이제 보안경을 쓰잖아요. 네, 제가 여러 개를 써봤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그 SF500 시리즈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희 대리점 이제 한국 TN에 오시면 구매 가능하시고 저희 사이트 한티몰 들어오셔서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기업 고객들 말고 그냥 일반 소비자들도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럼요. 가능하십니다.
그럼 그 보안경은 얼마인가요?
저희 한티몰은 9,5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진짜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두 분이 여기 한국 TNA에서 근무하시면서 인상 깊은 좀 사건들이 있을까요?
지금 코로나 이전부터 해가지고 지금 바이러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레벨 D키트라는 제품이 있어요. 뭐 보호복이라든지 마스크, 덧신, 보안경, 장갑 이렇게 들어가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걸 한 세트화 시켜가지고 예전에 진짜 날새기로 그때는 좀 진짜 몸은 좀 힘들었는데 제품이 출고가 되다 보니까 진짜 뿌듯하더라고요.
야근 수당 받으셨나요?
사장님께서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아, 오.
<laughs>
<laughs> 오늘 긴 시간 두 분 모두 촬영에 임하시느라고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무리 홍보 타임.
저희는 광주에 있는 이제 산업용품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한국 TNA이고요. 3M 여러 가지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으니까 제품들이 필요하시거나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임님 촬영이 어떠셨어요?
1년치 길을 다 빨려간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이제 연말 송년회를 그냥 맞이하면 되나요?
네.
<laughs> 부장님은 오늘 촬영이 어떠셨습니까?
덕분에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언제 이렇게 카메라 세대 앞에서 서볼 일도 없겠지만은 덕분에 좋은 경험 한 것 같고 앞으로 한국티엔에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TNA 유튜브 채널 관심 없으세요?
유튜브 채널은 제가 그쪽 전문이 아니라서 그쪽은 정은민 주임이 알아서 할 겁니다.
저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laughs>
온라인 마케팅 담당, 콘텐츠 담당.
네, 온라인 쪽이면 무조건 다 정주임이 편하네요.
<laughs> 지금까지 광주 한국 TNA였습니다. 3M 제품하면 한국 TNA!
한국 TNA! 오케이, 컷! 고생하셨습니다.
제일 기뻐, 제일.